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한 오가입니다. 이 아이는 마커스인데요. 아주 흙이 딱딱하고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꺼내고 있는데 아우, 아주 빼는데 애먹었네요. 좀 진작 해줬어야 됐는데 아주 그냥 온 힘을 다해서 빼고 있습니다. 지금. 안 빠지죠? 이 마커스는 아주 잎꽂이가 엄청 잘 되죠. 완전히 백 퍼센트 되는 잎꽂이예요. 그리고 잎도 잘 떨어지고. 근데 바짝 말려가지고 분갈이를 하니까 잎장이 하나도 떨어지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빼는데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. 화분을 부술 수도 없고 진짜. <laughs> 아이고, 이제 빠지네요. 저 뿌리 좀 보세요. 이제 화분이 작았지 뭡니까. 화분을 너무 작은 데다가 그때 분갈이를 해줘가지고. 마커스가 겨울에 잘 안 자랐었어요. 물 주면은 물만 먹고 자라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하영인가 그냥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뽑아봤더니 이렇게 애, 애먹었네요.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지금 심어주려고 결정을 했습니다. 어디다 심을까 하고 화분을 몇 개 갖다 놨는데 지금 이 화분도 제가 만드는 거는 아니고 수제 화분이거든요. 좀 돈을 주고 샀습니다. <laughs> 처음에 작년 봄에 샀나?
아, 분갈이하는 영상 보시면서 음악 들으시고 또 다육이 작은 화면으로 작은 화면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.
이제 좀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힌 것 같으죠? 그 왜 이렇게 분갈이 하는 게 그 까다로웠을까요? 저는 힘들었네요. <laughs> 보시는 분들 답답하셨죠? 행복한 오가 분갈이를 잘 못합니다. 하나짜리는 잘하는데 이렇게 합식으로 하는 거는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잎꽂이에서 나온 아이들도 하나도 안 버리고 다 그냥 심어줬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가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